서울에서 동해까지 가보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여기는 휴게소입니다. 동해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등대 오른.
할머니야. 지금 이렇게 되네. 6, 69, 69, 69. 엄마 배 타고 가야지. 사람들이 다 고래야. 맞아. 이쪽으로 간다, 간다.
오, 등대. 여기가 등대야. 지니! 뭐 하세요?
1번
길게 한 번.
흰색, 흰색 등이 깜빡입니다.
흰색. 그렇죠.
나 이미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거야.
오. 우체통에 넣어주세요. 여기 보고.
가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계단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 진짜.
우와.
오, 진짜 같다.
잘 그렸다. 우와. 오, 동해.
친구들하고요. 우리 아이는 손잡고 같이 이동하세요. 그리고 저희는 6시까지 하니까 다 둘러보시고 그 전에 나오시면 됩니다.
네.
네.
가자, 아빠.
그 출구도 이쪽이에요? 밑으로도 나갈 수가 있어요?
그 밑에 바닷가 나옵니다.
아, 네네.
네.
가자.
감사합니다.
야쇼!
자기야, 자이언트슬라이드
이거 탈 거야?
타나봐.
이거라고 돼 있지.
타나봐. 여기 서보세요. 예, 안 돼요. 120. <laughs> 못합니다. 지니는 못타요. 오, 재밌겠다. 갑시다. 오, 바람이.
아, 무서워.
밑에가 봅니까?
네.
우와.
엄청나게 잘 뛰지.
줄렁줄렁. 오, 등대 멋있다.
더워. 바다가 무섭지, 이건 너무.
이야. 으아.
아니, 왜 저를 보세요?
우와.
얘 완전 좋은데.
여보세요. 와, 안 무서워요?
네.
이야.
재밌구만.
재밌어요?
오, 바람이 장난 아니야. 엄청나.
안 무서워요?
우와, 이거 사람 모양이다.
어떤 게?
사람 모양?
이거 코, 입.
머리카락.
으, 바람이 엄청 불어.
구독, 구독, 끄, 끄, 끄. 좋아요, 좋아요, 끄, 끄, 끄. 끄, 끄, 끄. 와!
가자. 저기 되게 무서운 애 있어.
무서운 애들 너무 재밌.
도째비인가 봐, 제가.
여기가 있어.
으아.
저희가 누구야?
하요.
자전거 줄 타서 건너가는 거래. 어? 오, 자전거로 1박 2일에 나왔나봐. 우와.
밑에 보지 말래. 우리 뭐 체험하면
우와, 무섭겠다. 그러게, 우리는 이걸 몰랐네. 얼마 안 됐다.
언제?
23년 4월 30일이면.
어? 아, 딱 1년 전이네?
오, 그러네. 웃습니다. 우와, 도째비. 우와.
빨리 뒤에
도째비가 지니 째려보고 있습니다. 잡으려고. 오, 괜찮아. <laughs>
공이야.
도째비 풀이 안 보입니다.
공이야. 아야, 공이야.
뭐가 보입니까? 오, 진짜 잘 보인대.
우와.
아빠 또 배 봐볼까?
저기,
오, 여기 배구나.
온다, 그지? 아니,
우와, 저기다 배.
오,
저건 다른 배인데? 진짜 멀리 있는 배인데, 저거.
우와. 나 줌도 돼?
어, 주마우스.
이야, 이건 어디 있는 배야?
아, 그치.
저기.
오, 저, 아, 뒤에 있는 거 보이지도 않는 거.
그 앞에 있는 거지?
우와.
오, 저기 있는 거.
오!
저 뒤에 있는 배가 보여.
여기 뭐가 써 있어, 뭐가 써 있어.
앞에 있는 배는 여기 보이고.
어디?
실버라고 써 있네.
사람이 없네.
우와, 되게 잘 보인다.
실버 마인.
네, 보세요.
두둔.
<laughs> 우와, 귀여운 도째비입니다.
귀여워.
도깨비 아니고 여기는 도째비.
재미 빵빵하다 배가.
빵빵해요.
아이 귀여워. 나도 여기 앉아야지.
여기.
와, 이거 있다. 아, 이거 무슨 꽃이야? 응. 우와, 쭉 가세요. 여기 한번 보세요. 어머, 개나리랑 같이. 여기 한번 보세요. 잠깐. 오, 네, 보라색 계단. 보라색 계단. 밀고 가세요.
뒤로 점프하기.
쭉.
뒤로 점프하기. 야!
내려왔습니다.
도착! 여기 출구이라고 써있죠.
도착. 맞아요. 여기는 아래에서는 무인 발권기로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저희 갔다 왔어요. 내려왔습니다. 도깨비 방망이를 잡아라.
내꺼!
우와.
우와!
손이 있다.
동물이 있었어.
우와, 눈이 있었어. 무서워.
1호 점프하기, 1호 점프하기.
우와.
간단해.
도깨비 숨어 있다.
도깨비 여기 있다. 도깨비 여기 있다.
우와.
우와!
<laughs>
잡혀간다.
도깨비한테 잡혔다.
우와! 뻥이야, 야야야야.
도깨비 방망이.
준비 시작! 내 도깨비야! 뒤로 점프하기. 안녕.